한국 결혼정보회사의 혁신! Couple.net에서는 수백만 원대의 결혼정보회사 서비스를 가입비 8만원, 1회 만남 비용 5만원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Couple.net은 선우가 30년에 걸쳐 결혼정보회사의 대중화를 위해 완성한 서비스입니다. 내가 호감이 가는 이성에게 만남 신청을 하거나 나에게 호감을 느끼는 상대에게 만남 신청을 받는 셀프 서칭, 금요일에 이성을 추천받는 Couple.net 추천이면 충분히 어울리는 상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혹시 커플 매니저의 특별한 관리가 필요하다면 가입비 100만 원에 1회 만남 비용 5만 원, 결혼 확정 시 소정의 사례비를 내시는 커플 매니저 스페셜 서비스면 충분합니다. 선우 30년 노하우의 결정체, 한국 결혼정보회사의 대안, Couple.net에 초대합니다. 지금 바로 프로필을 등록하세요.